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목사들의 설교를 듣다 보면은 예전에도 많이 있었지만은 요즘 유튜브에서 특히 좀 인기가 있는 그런 목사들인데요. 그 목사들이 그 하나님의 자녀들과 그 천사들과 그 같은 존재라고 가르치는 그런 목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요 며칠 전에도 유튜브에서 그 신앙에 대한 설교를 듣고 있는데 그 침례교 목사죠. 침례교 유명한 목사인데 요즘 유튜브에서 많이 인기가 있는 목사고 아마 여러분들도 다 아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뭐 그 사람이 복음도 많이 열심히 많이 전하고 그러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있는데요. 그 사람이 그 깊은 속내에는 그 이단성이 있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합니다. 예, 다른 설교 말씀이 아니고 창세기 육 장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네, 이 말씀은 그 네피림에 대한 말씀도 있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많은 목사들에게서 이 설교를 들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들을 이 네피림과 연관이 그 있는 이런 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 네피림의 그, 그 거인족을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피림들이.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이 네피림이라는 그 거인족도 낳고 그랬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고 천사들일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요. 어, 이 창세기 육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이 글이 써 있는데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천사들이라면은 이 세상 사람을 아내로 맞아서 서로 가정을 꾸렸다면은 그 천국을 버리고 내려온 그 타락을 한 천사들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천사가 타락을 했으면 그 마귀와 마귀의 무리들이 되는 것이지 그들을 마귀와 그들을 따르는 악령들이라고 부르지 그 천사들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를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이 이 절에 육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아들들은 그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을 말하는 것이지 천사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말입니다. 이 성경 전체를 보면은 그 천사들을 하나님의 아들들과 같이 표현한 부분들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 한 두세 군데 그런 부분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 욥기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욥을 시험할 때 마귀를 부르고 그리고 마귀를 부른 그곳에는 그 자리에는 하나님 곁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서 있었다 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와 같이 그렇게 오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몇 군데 있지만 성경 전체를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수많은 천사들이 오고 갔지만 그 천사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부분은 단 한 군데도 없다는 것을 우리들은 잘 알아야 합니다. 천사들 중에 가장 강력한 그런 그 영향력을 끼치고 이 세상에서 그 하나님의 일을 하고 간 천사장이 있다면은 바로 그 미가엘 천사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미가엘 천사장도 항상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지 아버지라고 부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유다서 일 장 구 절에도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훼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런 말씀도 있지요. 네, 천사장 미가엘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모세의 시체를 이 세상에서 가져가기 위해서 왔다가 한 말입니다. 그리고 이 미가엘뿐 아니라 이제 가장 대표적인 천사장이라면 가브리엘인데, 가브리엘도 항상 오고 갈 때 우리 사람들에게 그때 마리아라든가 그 여러 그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서 그 항상 하나님을 주님, 또 예수님을 주님, 주께서 그렇게 불렀지 한 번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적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구약에는 아브라함과 다윗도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주께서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그 구원을 받기 이전이고, 그리고 그때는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꼭 하나님이 아니래도 그 왕을 그 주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 종들은 자신들의 그 주인으로 있는 그 집안의 그 주인들을 그 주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그것은 오랜 전통과 관습에서 나온 것이기도 하고, 또 구원받기 이전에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를 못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을 그 주님이라고 부르신 적이 없고 우리들 보고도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라고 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나는 여호와라 그렇게 말씀하셔서 구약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 이름을 그 여호와로 부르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하나님을 그 이름을 부르라고 하시지도 않았습니다. 그 이름이 여호와 하나님으로서 이름이 있으시지만 우리들은 하나님은 우리들의 아버지시니까, 나와 너희들의 아버지시니까 반드시 아버지라고 항상 부르라고 가르쳐 주시고 그렇게 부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들은 그 죄를 져서 타락을 한 것도 아닌데 그 구약시대의 사람들에게 나타나서 그때부터 계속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후에도 왜 하나님을 그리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을까요? 그것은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부리는 종이기 때문에 그렇고 우리들은 아담과 하와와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자녀와 천사들은 서로 다른 그런 존재라는 것을 그 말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천사들이나 우리 모두나 천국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는 그런 행복한 삶을 사는 존재들이지만 서로 신분이라는 것은 서로 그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들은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참고로 이 하나님의 아들들과 이 네피림에 대해서 어, 좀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요. 이 네피림이라는 존재들이 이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사이에서 태어났다고 꼭 볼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창세기 육 장 사 절에 당시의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하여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이 용사라 고대에 유명한 사람이었더라. 네, 여기에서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사 절에 이 당시에 네피림이 있었고 하고 그리고 그 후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을 취하여 자식을 또 낳았는데 했는데 이 네피림과 꼭 연결이 되는 것도 아니며 그리고 그들이 그 당대에 그 용사라 고대 유명한 사람이었더라 그러지 않습니까? 이 말씀에요. 이 거인이라고 하는 것과 용사와 유명한 사람과는 그렇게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여러분도 이게 성경에서 봐서 아시겠지만은 골리앗과 다우, 다윗이 서로 싸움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골리앗은 거인이고 그 다윗은 체구가 작은 사람이었는데 그 누가 이겼습니까? 그 누가 용사라고 볼 수 있고 누가 유명한 사람일까요? 그것은 거인으로 살아온 그 골리앗이 아니고 그 체구가 작았지만 그 다윗이 용사이며 바로 당대 유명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창세기 육 장을 보고 우리들 하나님의 아들들과 이런 네피림과 이런 관계에서 우리들이 영적으로 잘 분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또 올리게 된 것은요, 이 네피림에 대해서 지난번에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요즘 이단들이 너무 극성으로 많이 그 이런 부분을 가지고 미혹을 하기 때문에 우리 믿는 형제자매님들이 영적으로 잘 분별해서 어 그런 그 이단의 미혹에 그 유혹에 그렇게 흔들림이 없이 잘 신앙생활 해 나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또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